교과서 205쪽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205쪽 이해하기부터 살펴볼게요. 이해하기 1번 이 시를 소리내어 읽고 다음 활동을 해보자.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1번 다음 시어나 시구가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파악해보자 라고 했네요. 자, 이 시에서 수를 놓는 것, 수를 놓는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수를 놓는 것의 의미 살펴보겠습니다. 자, 수를 놓는 것은 바로 옷 짓기를 마무리하는 일입니다. 옷 짓기를 끝내는 일이고요. 그 다음에 수를 놓으면서 나는 임을 기다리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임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정성껏 수를 놓는 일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손때, 손때라는 시어의 의미 무엇일까요? 네, 그렇죠. 수를 놓다가 그만두는 행위가 오랫동안 반복된 흔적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만큼 오랫동안 나는 수를 놓으면서 정성을 쏟고 있다라는 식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맑은 노래, 이 시에서 맑은 노래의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수를 놓는 행위를 통해 얻게 되는 마음의 위안과 정화, 내가 얻는 그런 어떤 위안과 정화를 바로 맑은 노래라는 시어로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1번에 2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입니다. 1의 활동 결과를 바탕으로 화자가 처한 상황을 설명해보자. 자, 화자는 지금 어떠한 상황에 있는 걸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미 부재한 상황이라고 했어요. 이미 부재한 상황이다라는 얘기는 이미 없다라는 거죠. 이미 없는 상황에서 화자는 임을 위해 옷을 다 지어 놓았지만 주머니에 수놓는 것은 아직 마무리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아프고 쓰린 때에 수를 놓으면 마음의 위안과 정화를 얻을 수 있으므로 화자는 수놓기를 계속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3번입니다. 그렇다면 화자에게 수의 비밀이란 무엇일까 말을 한번 해보자 라고 했네요. 수의 비밀이란 무엇일까요? 빨리 놓을 수 있는데도 안 놓고 마무리하지 않고 있는 거였죠.
네, 바느질 솜씨가 없어서 수놓기를 끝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위안하고 정화하고 싶어서 화자는 수놓는 행위를 일부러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임에게 어울리는 보물을 찾을 때까지 일부러 수놓기를 마치지 않고 옷의 완성을 미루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깊이 알기 부분, 깊이 알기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내용입니다. 2번. 자, 2번 내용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 네, 2번. 다음을 참고하여 이 시의 표현상의 특징을 파악해보자 라고 했네요. 자, 다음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역설입니다. 역설. 역설이란 겉으로 보기에는 부조리해 보이는 모순적인 측면을 지니지만, 그러니까 뭔가 다른 조리가 없는 부조리해 보이는 모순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지만 깊이 생각해보면 우리의 삶과 관련하여 진실된 의미를 담고 있는 진술을 말한다. 그러니까 상식적이지 않고 모순되어 있고 뭔가 잘못되어 있는 듯 하지만 그 안에 진실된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의미로요. 혹자는 역설을 일반적인 상식이나 논리에서 벗어나 새로운 인식과 사고를 일깨워주기 위해 활용하기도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러한 역설, 이 시에서 역설적인 표현이 쓰인 구절을 찾아보자 라고 했네요. 시를 읽으면서 이 부분이 역설적인 표현이다 라고 얘기했던 부분이 있었죠. 네, 바로 맨 마지막이었을 텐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와라. 네. 역설적인 부분, 바로 이 작은 주머니는 짓기 싫어서 짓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짓고 싶어서 다 짓지 않는 것입니다. 라고 한 부분이었죠. 이 시의 맨 마지막 부분이었습니다. 자, 다음 2번 1에서 찾은 구절에서 모순적인 측면이 무엇인지 이야기해보자 라고 했네요. 자, 이것이 바로 역설이라고 했는데요. 뭐가 모순이라는 것이었을까요? 모순적인 측면은 바로 짓고 싶으면 지어야죠. 짓고 싶으면 짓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인데 여기서는 짓고 싶어서 짓지 않는다라고 했다는 거죠. 짓고 싶어서 짓지 않는 것. 이것은 말이 안 되는 모순적인 상황이죠. 이는 겉으로 보기에는 논리적으로 타당하지 않은 말이기 때문에 역설적인, 모순적인 표현이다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 1에서 찾은 구절을 통해 화자가 드러내려는 진실된 의미는 무엇인가 말해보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러한 표현을 통해서 화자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무엇이었을까요?
네, 바로 수를 놓는 과정에서 마음의 위안과 정화를 얻기 때문에 수를 계속 하고 싶어서, 짓고 싶어서 일부러 수를 짓다가 놓아두는 행위를, 즉 끝내지 않는다는 거죠. 행위를 반복하면서 끝내지 않는 것이다. 그리고 임의 옷에 어울릴 만한 보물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보다 가치 있는 옷을 짓기 위해서, 짓고 싶어서 아직 옷을 완성하지 않는 것이다, 짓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해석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다음은 206쪽입니다. 206쪽의 3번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입니다. 잠시 기다려 볼까요? 네, 3번. 다음을 참고하여 일제강점기라는 시대 상황에 대한 인식과 대응의 측면에서 이 시를 감상해보자 라고 했는데요. 자, 이 시는 일제강점기에 나온 시입니다. 그리고 한용운은 일제에 대해서 저항했던 민족투사 중에 한 명이었죠. 자, 내용 읽어보겠습니다. 나라와 겨레의 운명을 좌시할 수 없었던, 가만히 앉아서 구경할 수 없었던 만해 한용운은 출가 이후, 이때 출가는 바로 불교에 귀의했다는 뜻이죠. 불교 스님이 되었다는 얘기예요. 출가 이후 민족운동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다. 민족불교의 성립을 위해 임제종 운동을 펼친 것은 물론 일제 식민지 정책의 허상을 비판하면서 3.1운동을 이끌기도 하였다. 그의 시집 님의 침묵은 언론 탄압이 극심해지던 1920년대 자유를 억압하는 일제에 대한 저항 의지를 드러내면서 조국과 민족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을 강조하기 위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러한 사실은 님만 님이 아니라 기룬 것은 다 님이다. 해저문 벌판에서 돌아가는 길을 잃고 헤매는 어린 양이 기루어서 이 시를 쓴다 라는 시집 앞부분의 군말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이 시에서 당신은 어떠한 대상을 가리킬지 생각해보자 라고 했네요. 자, 일제 식민지 상황에서 우리 민족을 위해서 그 저항을 했던 한용운이라는 시인에게 당신은 어떤 대상일까라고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자, 여기서 당신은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냥 표면적으로 시를 읽었을 때 떠올릴 수 있는 사랑하는 사람으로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조국으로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민족으로 볼 수도 있고요. 종교적 측면에서 절대자 또는 학문적인 어떤 진리, 자유, 이러한 어떤 다양한 것들을 이 만해 한용운을 통해서 우리가 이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이 시의 이연에서 화자가 말한 주머니에 넣을 만한 무슨 보물의 의미는 무엇일지 말해보자 라고 했네요. 그러니까 주머니에 넣을 수 있는 어떤 보물, 굉장히 가치 있는 그런 가치 있는 것이라고 존재라고 우리가 해석을 했었는데요. 보물은 사랑하는 임과 잘 어울리는 가치 있는 존재이다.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을 했던 시인의 삶에 비추어 보았을 때 이는 억압적인 현실에서 벗어나는 것, 즉 조국의 독립을 의미하는 것으로도 볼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다는 겁니다. 215쪽 학습 활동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에 필기하면서 해야 되겠죠? 학습 활동 내용은 검사해서 수행평가에 반영합니다. 내용 메모해 주세요. 자, 먼저 1번입니다. 1번 이 작품의 흐름을 중심으로 다음 활동을 해보자. 자, 꿈을 기점으로 사건의 흐름을 정리해보자 그랬네요. 이 작품은 꿈꾸기 전의 현실, 그리고 꿈속, 다시 꿈을 꾼 이후의 현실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데요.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꿈을 꾸기 전입니다. 꿈꾸기 전에 승려 조신은 태수 김훈의 딸을 연모하게 되어 그와 맺어지게 해달라고 관음보살에게 빌지만 김훈의 딸에게 다른 배필이 생기게 되지요. 조신은 관음보살을 원망하며 날이 저물도록 슬피 울다가 잠이 듭니다. 자, 그 다음 꿈속에서는 꿈에 김훈의 딸이 조신을 찾아와 인연을 맺고 40여 년을 함께 살며 5 자식을 두게 되죠. 그러나 가난한 삶이 계속되어 자식이 굶어 죽는 지경에 이르자 두 사람은 각자 아이를 둘씩 데리고 헤어져 살기로 합니다. 자, 마지막 꿈을 꾸고 난 후에는 꿈에서 깬 조신은 세속적 욕망의 무상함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는 꿈에서 죽은 자식을 묻은 장소에서 나온 돌미륵을 가까운 절에 모시고 정토사를 지어서 수행을 하게 되죠. 자, 다음 2번입니다. 그렇다면 이 작품에서 꿈은 어떤 기능을 하는지 말해보자 라고 했거든요. 자, 이 작품에서 꿈은 과연 어떤 기능을 하는 것일까요? 네, 주인공인 조신이 욕망하던 삶을 하룻밤 사이에 대신 경험하게 하는 것이죠. 그럼으로써 현실 세계에서 지니는 욕망의 덧없음과 삶의 괴로움을 깨닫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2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은 이 작품의 갈래에 관한 설명으로 여러분들이 내용 정리를 잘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먼저 보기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화는 구비문학의 일종으로 각 민족 사이에 전승되어 오는 신화, 전설, 민담 따위를 통틀어 이르는 말이다. 신화는 고대인의 사유나 표상이 반영된 신성한 이야기로 우주의 기원, 신이나 영웅의 사적, 그 어떤 역사적인 사건들, 그리고 민족의 태고 때의 역사 등을 주로 다룬다. 전설은 어떤 공동체의 내력이나 자연물의 유래, 이상한 체험 따위를 소재로 한 이야기이다. 전설 속 사건은 대체로 구체적인 시간과 장소를 배경으로 진행되는데, 자, 안 내려오네요. 해당 전설을 뒷받침하는 증거물이 실재하는 경우가 많다. 민담은 민간에 전해 내려오는 흥미 위주의 이야기로 대부분 평범한 사람들이 주인공이다. 사건이 진행되는 시간과 장소가 막연한 경우가 많으며 이야기의 증거물이 중시되지도 않는다. 자, 다시 내용 정리하세요. 설화는 신화, 전설, 민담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고요. 신화의 특성, 어떤 신들이라든지 그 경건한 그런 어떤 우리 민족에 대한 이야기이고요. 그 다음에 전설은 특정한 장소, 특정한 사건, 특정한 물건에 유래되어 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민담은 흥미 위주의 이야기라는 것, 각각의 특성 정리를 하시고요. 그렇다면 이 작품은 조신설화는, 조신의 꿈은 어떤 그 설화의 종류에 해당하는지, 신화인지 전설인지 민담인지 알 수 있어야 되겠지요. 누누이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미 이야기를 앞부분에서도 해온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이 작품이 신화, 전설, 민담 중 어디에 해당하는지 판단해보자. 네, 증거물이 존재하는 전설에 해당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 1과 같이 전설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근거를 말해보자 라고 했네요. 전설의 특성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이 작품은 조신의 이상한 체험을 소재로 하고 있으며 구체적인 시간과 장소를 배경으로 사건이 진행된다. 또 돌미륵이나 정토사 등을 증거물로 삼아 이야기의 신빙성을 더하고 있으며 사찰의 유래를 밝히고 있다는 점에서 전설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다. 자, 증거물과 구체적인 배경 이런 것들이 전설의 특징이다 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216쪽 3번 내용입니다. 3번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꿈과 관련하여 다음 활동을 해보자. 보기는 조선 숙종 때 김만중이 지은 몽자류 소설 구운몽의 줄거리이다. 이 작품과 구운몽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말해보자 라고 했네요. 구운몽 굉장히 중요한 작품입니다. 고전소설에서 구운몽의 내용 알고 있어야 됩니다. 구운몽 한번 볼까요? 구운몽의 내용은 육관대사의 명을 받아 용궁에 간 성진이, 주인공은 성진입니다. 성진. 극진한 대접을 받고 돌아오는 길에 팔선녀를 만나 수작을 부린다. 절에 돌아온 성진은 팔선녀를 생각하다 인간 세상에 추방되어 양소유로 태어난다. 즉 처음 그 현실 부분이 오히려 지금 그 천상의 하늘나라와 같은 그 공간이죠. 선녀도 있고요. 그리고 뭐 용궁을 가고요. 이런 비현실적인 공간인데, 자, 그래서 인간 세상으로 추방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인간 세상으로. 그래서 인간 세상에서의 이름은 양소유, 양소유라는 인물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거죠. 팔선녀 역시 인간으로 태어나 양소유와 차례로 인연을 맺는다. 그 사이 나라에 공을 세운 양소유는 승상이 되고 자신의 부인과 첩이 된 팔선녀와 함께 부귀영화를 누린다. 그러니까 팔선녀의 부인들이 되는 것, 팔선녀가 양소유의 부인들이 되는 것입니다. 벼슬에서 물러나 한가롭게 여생을 보내던 양소유는 2명의 부인과 6명의 첩과 함께 뒷동산에 올라갔다가 문득 인생의 허무함을 느낀다. 조신은 인생의 어떤 고통 속에서, 삶의 고통 속에서 인생의 허무함을 느꼈다면 이 양소유는 모든 걸 가진 거죠. 모든 걸 가지고 나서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자, 이때 도승이 나타나 성진의 꿈을 깨운다. 꿈에서 깬 성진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육관대사에게 가르침을 구하며 불교에 귀의하게 된다. 팔선녀 역시 불제자가 되어 성진과 함께 극락왕생한다. 자, 결국은 꿈에서 깨어났고 이 역시 조신의 꿈과 마찬가지인 거죠. 꿈에서 깨어나고 불도에 정진한다. 뭐 이런 결말은 같은 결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공통점과 차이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공통점입니다. 공통점은 현실, 꿈, 현실의 환몽 구조를 취하고 있다라는 점이 공통점이죠. 그리고 꿈에서 한평생을 사는 경험을 한 후에 그 경험을 통해서 인생의 허무함을 깨닫는다는 것, 인생의 허무함을 깨닫고 불교에 귀의하게 된다. 이 내용은 동일하게 공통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교적 세계관을 바탕으로 한다라는 것도 역시 두 작품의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성격이지요. 자, 차이점은 꿈속 내용이 되겠죠. 차이점을 먼저 보면 조신의 꿈에서 조신은 꿈속에서 고달픈 삶을 살며 괴롭고 슬픈 일을 주로 경험하지만 구운몽의 성진은 부귀영화를 누리며 영광스러운 일을 주로 경험합니다.
그리고 조신의 꿈의 등장인물인 조신은 평범한 사람인데 반해서 구운몽에 등장하는 양소유는 성진은 비현실적 세계의 인물이고 양소유 역시 굉장히 뛰어난 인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물의 차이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 1회 활동 결과를 바탕으로 이 작품과 같은 설화의 문학사적 의의를 이야기를 해보자 그랬네요. 자, 설화, 서사 갈래 중에서 설화는 어떤 문학사적 의의가 있을까요? 자, 먼저 조신의 꿈에 나타나는 환몽구조. 이 작품 같은 경우는 꿈속의 이야기를 다루는 환몽구조라 그랬죠. 환몽구조로서 구운몽 등의 몽자류 소설에 먼저 영향을 미칩니다. 이와 같이 설화는 그 내용과 형식이 후대의 소설 문학에 영향을 미쳤다는 점에서 문학사적 의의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